안녕하세요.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되게 이렇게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오늘 여기 치료실에 왔는데요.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또 일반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뭔가 치료실의 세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나 봐요. 어떤 것들을 얼마큼 구비해 놓고 재료들은 또 어떤 것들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러이런 거 정도 구비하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선생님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오픈날 이렇게 꼬질질한 <laughs> 모습으로 <laughs> 원래는 이런 옷 입고 치료실 안 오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가운을 입거나 아니면 될 수 있으면 정장의 차림으로 많이 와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제가 오픈날이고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입고 촬영을 하겠습니다. 여기가 치료실 아니, 제가 쓰는 치료실 아닌데 저는 이제 이 뒤쪽에 창문을 두지 않고 제 마주보고 있는 쪽에 창문이 있는데 물론 불투명하고 열리지도 않지만 사람이 지나다니고 있다는 것들은 보이거든요. 그러면 만약에 반대 시선으로 있으면 내담 아동이 저한테 집중하지 못하고, 저는 될 수 있으면 벽 쪽을 아동이 보고 제가 바깥쪽을 보는 세팅으로 책상 위치를 바꿨고요. 여기에 있는 세팅이 모든 세팅의 기준은 아니에요. 이제 제가 여기에 뭐가 있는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. 주의! 지저분하고요. <laughs> 지저분함에도 제가 오픈하는 건 선생님들 문의가 너무 많아서 그냥 다 보여드리기로 했어요. 흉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지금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좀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있는 게 조금 더 편하기는 했어요. 왜냐면 이게 전부 다 오픈되어 있으면 친구들이 막 가서 꺼내고 싶어 하고 쓰고 싶어 하는 것들이 달라서 우선 안에 있는 거 <laughs> 근데 너무 지저분해.
자, 이제
오픈해요?
네.
해요? 진짜 해요?
왼쪽부터?
네. 자.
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꽉 차있다.
<laughs> 어우, 여니까 더 심각하다.
자, 그럼 이제 반대쪽.
<laughs> 여기 더 심각한데?
<laughs>
<laughs> 어떡하지?
쭉 자세히 볼까요?
아, 네. 네, 이제 자세히 볼게요. 이제 저쪽, 이쪽, <laughs> 이쪽 다 느껴.
이쪽은 닫을게요. <laughs> 급하게.
자, 이쪽엔 반제품, 이건 반제품이고, 이거는 이제 종이컵이나 뭐 이제 종이로 된 컵 같은 거, 그다음에 종이 워크지 이제 단어장 같은 거나 동물 그림 같은 거 붙여서 할 때 뭐 하는 거, 지목하기 같은 거 할 때 하는 거고요. 여기는 이제 아이스팩이나 향초, 아로마 오일, 아로마 막대, 너무 많을 것 같은데 <laughs> 석고가루 있고요. 그다음에 아이들 쓸 때 쓰는 앞치마, 그다음에 이제 뭐 수저, 나무젓가락, 뾱뾱이 있고 이제 네.
여기, 이것은
이거 혹시 아실까요? 요즘에 이렇게 우리가 습자지를 근데 또 물이 잘 들고 구겨지기도 해서 좀 통에다 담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제 요거 혹시 요거 아시나요, 선생님들?
이건 뭐죠?
행주, 일회용 행주인데 이렇게 물 다음에 이렇게 쫙 부러지는 행주 있어요.
애벌레처럼.
아, 네네. 그래서 물감으로 아이들 물감놀이 할 때 약간 발산시킬 때 많이 쓰는 매체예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발산할 때 많이 쓰죠. 그 다음에 석고 붕대가 있고 스폰지 있고 빨대 있고 시트지, 그 다음에 깃털 이런 것도 있어요.
깃털.
될 수 있으면 다 이렇게 labeling 하려고 노력하는데 정리가 굉장히 몹시 안 되는 심각한 지경에 이르르고 있어요. 이렇게 뽁뽁이가 있고 한때 엄청나게 유행했던 기폼 롤러도 이게 충동이 높아가지고 우리가 한 개만 못 사잖아요.
음,
<laughs> 드라이기가 생각보다 되게 유용해요. 아이들 물감 같은 거 하고 작품이 안 말랐을 때 드라이기로 얼른 드라이해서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드라이기도 있고요. 롤러.
음,
아이들 많이 놀 때 쓰는 거 롤러. 이게 하나하나 하니까 되게 많네요. 안에 보이는 오공본드, 목공본드가 있고요. 그다음에 요게 원래 그 잉크를 쓰고 남는 남은 잉크예요. 잉크가 완전하게 다 쓸 수는 없거든요.
음,
근데 저는 이제 이거에다가 물풀을 섞어서 이렇게 생물풀을 만들어 놨어요.
음,
그래서 이거 따가지고 그냥 이렇게 뿌려가지고 아이들이 쓸 수 있게, 원래는 이렇게 식용색소를 써서 했는데 그것도 좋지만 얘들 발색이 정말 진하고 좋더라고요.
음.
잉크라서 그런지.
풀 그림 할 때?
네, 풀그림 할 때 많이 써요. 물론 장갑 끼고 해야 돼. 잉크는 손에 묻으면 잘 안 지워져요.
어,
이게 막 쌓아놔가지고. <laughs> 이렇게 막 짜잘한 재료들, 그다음에 이거는 활핀.
여기는 주로
요런 종류가 들어있고요.
부자재 같은 것들이 있네요.
네, 부자재 같은 것들 많이 있고, <laughs> 저기 위서부터 팽이, 물감놀이, 그러니까 그 사인펜놀이 하는 거, 그 다음에 크레파스 종류가, 이게 크레파스가 쓰다 보면 종류 막 다 부러지고 그래서 사실 나중에 또 부러진 것 갖고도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일단 모아놨고, 여기도 역시나 부자재들이 엄청 많아요.
음,
짜잘한 부자재들, 이거 왜 다리미로 다려서 썼던 거, 요거 비즈아트 하던 것들도 역시나 좀 그냥 신하게 통으로,
음, 블럭.
이것도 많이 쓰죠? 다리미도 있어요. 전기 제품도 생각보다는 많이 써요.
이게
드라이기, 그다음에 이거 색종이, 그다음에 저기 우드락 같은 거 반제품 같은 거 모아놓거나 모로 골판지, 그다음에 이거 부는 거, 이게 네, 피리 같은 거, 그다음에 이거 그냥 붕대, 털실 잘라놓은 거, 그다음에 마스킹 테이프 옛날에 많이 유행했던 거 모아놓고, 또 제가 하는 친구 중에 테이프 덕후가 있어가지고 테이프 종류별로 종이 테이프, 양면 테이프, 그냥 테이프, 마스킹 테이프 종류별로 해놨고, 여긴 다 물감 종류예요.
아, 피리? 음, 음. <laughs>
요건 옛날에 <laughs> 그 영어 방문 수업 하던 친구가 그 학원을 정리하면서 저에게 반제품을 많이 줘서 일단 갖다 놔봤는데 부재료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플라스틱 제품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플레이콘 색깔별로 다 준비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쪽도 플레이콘 워낙 많아가지고 이렇게 제품들 같은 게 있고, 슬라임 재료가 한 통 있고, 그 다음에 스티로폼이 있는 것들이 한 통이 있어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놀이할 수 있는 것들, 놀잇감 위주로 쭉 다 정리해 놔서 아이들이 원하는 것들 찾아서 이렇게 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어요. 뭐 이런 거 카드 종류도 저는 좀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.
음. 사회성 같은 거 할 때.
네, 이제 아이들하고 대화할 때 대화거리가 딱히 없으면 이제 이런 거를 활용해서 아이들하고 대화를 이끌어나가는 거, 또 놀이를 통해서 대화를 이끌어나갈 수도 있으니까 놀이 같은 종류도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보면 뭐 한 곳에서 다 해결해서 <laughs> 이게 이쪽 말고도 이제 저쪽 편에 제 책상 밑에 종이 종류들이 종류별로 쫙 구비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색지라든지 마분지, 도화지, 사포지, 그다음에 박스지, 이런 다양한 종류와 두께와 질감을 가진 친구들이 되게 많고, 그래서 뭐 워크지나 이런 것들도 다 골고루 활용하는 편이에요. 구비를 어디까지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너무 창피하지만 공개한 이유는 이제 일일이 그러니까 체크리스트를 뽑으면 체크리스트 정말 정말 많아요. 저번에도 A4 용지로 한 3장 정도를 이렇게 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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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하면 될까요? 그래서 제가 체크 체크 체크해서 그냥 해드리긴 했는데, 그래서 그 정도로 많거든요. 그래서 한 번에 준비하시기는 어려우실 수 있어요. 물론 가시는 치료실마다 구비되어 있는 용품이 다를 수 있어요. 만약에 구비가 안 돼 있으면 미술 치료실에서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니까 준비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원장님께 도움을 받거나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궁금한 것들이 조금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